안녕하세요. 율곡고 과학사 연구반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한국과학사입니다. 한국과학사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우선 첫 번째로 삼국시대의 과학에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시대의 천문학은 중국 과학기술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고구려 무용총의 별자리는 별을 원으로 표현하고 원을 세 개의 선으로 이어 나타냈습니다. 불규칙적으로 움직이니 천체를 관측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신라는 첨성대가 있습니다. 선덕여왕 때 세워졌고 꼭대기에 천문기구 설치해 하늘을 관찰했습니다. 고려 목판 인쇄 기술의 발전에 이어 최초의 금속 활자가 탄생했습니다. 금속 활자는 고려의 장인들은 해감 모래거푸집으로 청동을 부어 만드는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해감 모래거푸집 방법은 해감한 갯벌 모래를 채로 걸러 고운 입자로 거푸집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고려의 기술자들은 금속 활자를 써서 인쇄하는 데 알맞은 유성 잉크, 즉 인쇄용 기름먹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음 만든 금속 활자는 상정고금이문인데 기록은 있으나 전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 후 1377년에 간행된 직지심체요절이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 인쇄본으로 남아있습니다. 고려의 금속 활자는 왜 서양과 같은 인쇄술 혁명을 일으키지 못했을까? 우선 고려의 활자와 서양 활자는 문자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라틴어를 쓰는 서양은 알파벳 26자가 기본 문자인데 고려시대에 쓰던 한자의 수는 10만 자가 넘습니다. 알파벳은 글자의 모양이 단순하지만 한자는 크고 복잡해서 활자를 만드는데 구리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책을 찍는데 감당해야 할 경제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고려시대 때 금속 활자를 만들어 인쇄한 곳은 대부분 사찰이었습니다. 이 말은 즉 넓은 땅과 수많은 신자를 거느린 부유한 사찰에서 금속 활자를 만들 수 있었고 그래서 수십 권에 불과했습니다. 고려시대의 인쇄술은 사찰과 정부가 보유한 고급 기술이어서 민간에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즉, 민간인에게 지식을 보급하는 일로 연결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반면 서양의 인쇄술은 비용이 저렴하고 민간인도 인쇄 기술을 쉽게 배우고 소유할 수 있었으므로 유럽의 각 지역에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서양의 인쇄술은 많은 책을 찍어내며 지식의 확산에 기여하였습니다. 조선 농업. 고려시대에는 원나라의 농법서인 농상지묘를 쓰고 있었는데 이것은 조선의 풍토에 맞지 않고 백성들이 직접 사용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세종은 농부의 경업과 기술을 수집하고 선별하여 누구나 알기 쉽게 정리한 농법대전을 써냈습니다. 이렇게 신토불이 정신과 조선에 맞는 농사법을 개발하려는 노력에서 농사직설이 탄생하였습니다. 김홍도의 논가리를 보면 조선시대의 여러 농기구들을 보여줍니다.
식민지 현실에서는 일제에 의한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공업화가 진행될수록 식민지적 수탈만 가중되었다. 과학기술자들은 이러한 불평등한 식민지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과학운동에 나섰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김용관이었습니다. 그는 조선인 아마추어 발명가들에게 과학을 가르치고 발명과 특허 수속에 대한 기술적 자문을 도와줄 조직을 구상했습니다. 2년여의 노력 끝에 발명학회를 창립했습니다. 김용관은 과학기술을 조선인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 대중집회를 구상하고 4월 19일을 과학데이로 정하고 이날 기념식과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과학기술 대중화 운동은 거국적인 호응을 얻으면서 민족운동으로 승화되었습니다. 1934년에 사회를 계몽하자는 목표를 내걸고 민족 지도자들이 참여한 과학지식보급회가 발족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해방 이후 한국과학기술 발전은 1950년대 문교부 내에 과학교육국을 설치하고 과학기술 교육기관이 확충되었습니다. 1960년대 한국과학기술연구소가 설립되었고 과학기술처를 중심으로 과학기술 정책 수립과 대덕연구단지 건설 시행했습니다. 이공계 대학을 특성화하여 인력 양성체제를 구축했습니다. 1970년대 한국과학재단 설립을 하고 기초과학연구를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갖췄다. 현재 고리 원전 1호기 1977년에 완공했습니다. 1980년대 이때부터 정부 주도의 연구개발 체제를 강화하고 과학기술 정책이 종합적인 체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정부는 전략적인 대형 국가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중점을 뒀고 선도적 혁신을 위해 기초연구와 대학의 연구 역량을 진흥시켰습니다. 현대 환경과학에서는 1960년대 접어들면서 공해가 급속도로 퍼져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환경이라는 말이 사람에게 관심을 끌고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환경과학이란 인간이 살고 있는 환경오염의 감소, 방지 등 공해 문제를 중심으로 한 여러 환경 문제를 과학적으로 규명하려는 응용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환경과학이 담당해야 할 주요 과제는 공해 문제의 해결, 방지 기능 향상과 환경보전, 환경 개선을 실현하면서 생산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방향의 추구에 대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공해 문제에 해결할 방안은 공장의 폐수 중에 함유된 원인물질 규명, 생산 공정에 따른 환경오염의 원인, 규명, 공해 대책 실시 등에도 과학적인 측면에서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환경보전과 환경 개선을 실현하면서 생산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방향의 추구에 대해서는 원인물질인 화학물질을 생산하는 분야에서는 생산에 따라서 발생되는 폐기물 등을 유해한 상태로 환경 내에 배출하는 않는 방법의 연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